벌떼 몰로 나간다. 어제 두릅 따러 갔다가 머위순 조금 따가지고 왔습니다. 두릅은 얼마 안 돼서 선물로 다 드리고 머위순을 쪄서 쌈밥 해 먹으려고요. 머위는 섬유질이 풍부하고 열량이 낮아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자료입니다. 비타민 A를 비롯해서 비타민 비 원, 비 투, 칼슘 성분이 많은 알칼리성 식품이에요. 머위순은 물로 데쳐서 쌈 싸 먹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쪄서, 쪄서 쌈 싸 먹으려고 합니다. 예, 쪄서 하니까 물기도 없고 쌈 싸 먹기도 아주 좋네요. 밥은 약간 대게해서 식초하고 맛소금, 들기름 넣고 잘 섞어서 각자 취향대로 원하는 대로 넣고 싸 먹어요. 꿀로 만든 고추장을 얹거나 쌈장을 넣거나 아니면은 생선을 올리거나 돼지 불고기를 올리거나 각자 먹고 싶은 대로 각자가 싸 먹는 거예요. 아이고 맛있겠다. 아이고 맛있겠네.
조금이라도 터진다.
고기 한번 안 뒤집어? 가시가 있으니까 가시를 좀 빼고 쌈장도 하나 넣고, 나물이 맛있더라고. 나물 나물도 넣고 돼지고기도 하나 넣, 넣어보자. 그래서 음,
쟤는 또 싫어할지 모르겠 그냥 밥 줘야 돼.
너무 많이 싸서 음 맛있어. 머위는 향이 강하고 쓴맛이 나요. 쓴맛이 나는데 요렇게 찜통에 넣고 찌면 쓴맛이 좀 줄어들어요. 뭐 쌈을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 밥 한번 올리고 쌈장도 조금 넣고 돼지 불고기 넣고 요 모듬 산, 산나물인데 다섯 가지 정도 섞여 있어요. 이거 한번 넣고 좀 먹어볼게요. 음. 아, 진짜 맛있다. 최고네. 음. 됐어? 응. 아빠 친구 중에 사냥 좋아하고 낚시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 그 친구가 한번 콘도에 놀러 왔는데 회를 사가지고 왔더라고. 회를 사가지고 왔는데 콘도에서 먹으면서 이렇게 먹더라고. 이렇게 초밥처럼 해가지고 만들어 놓는 게 아니라 각자 자기 취향대로 이렇게 싸서 먹더라고. 근데 우리도 몇 번 해보니까 괜찮더라고. 자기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해놓고 싸 먹으니까 너무 좋더라고. 그리고 쌈장도 한번 넣고, 아, 고추장 한번 넣어보자. 원래 그 초밥 할 때 이렇게 많이 먹는데, 음, 맛있네. 음, 맛있어. 그래서 조금만 넣어. 그렇지. 아빠가 낚시 가가지고 그 뭐야, 그 긴 거 꽁치, 학꽁치, 학꽁치 잡아오면 요 포 떠가지고 이렇게 초밥해 먹으면 끝나주게 맛있던데, 산나물 초밥도 괜찮네. 맛이 어때?
맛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싸우는 사람한테 맛있어.
고기를 넣고 생선을 이렇게 넣고 요거 와사비.
와사비가 맛있어?
어, 먹어봐.
음.
진짜 맛있어.
나도 와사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어우, 어우, 진짜요.
아하, 코가 뻥 뚫려서 이러는구나. <laughs> 왜 나는 그럼 뭐?
음, 어우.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